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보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보방송 퓨처파이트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팅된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오, 플래티넘 선물 상자 하나 받았고, 어? 뭐 점검? 아, 좀 있으면 점검한다고? 아. 한번 까보. 오! 4진급 개꿀. 받아주고 인벤토리 가서 4진급 빨리 씁시다. 누구한테 쓸까요? 위관도 좋은데, 위관. 위관. 위컨, 위컨. 아메리카 차베스도 좋은데 얘를 많이 쓰니까, 그리고 얘가 많이 필요하니까 얘를 할게요. 하고 5진급 바로 해주고 6진급 있나요? 아, 6진급 없네. 아, 6진급 다 썼나 보네요, 저가. 그럼 바로 레벨업 해줍시다. 레벨업. 다 써가지고 레벨업 해주고, 아, 이건 지금 못하고 해놓고 해줍시다. 그 다음에 이거 껴줍시다. 뭐 낄 거 없고, 장비를 강화해줍시다. 장비. 오, 수정으로 강화할 뻔했네. 다 됐고요. 다 됐고, 그러면 무료 상자 까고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 가! 뭐가 나올까요? 뽀뽀! 보지 마있다! 오, 민결. 좋긴 하지만 그다지 그렇게 필요하진 않는데. 얘를 얻읍시다. 얻어주고, 그러면 월드보스 인베인전 타일라인 배틀 해볼게요. 협동 플레이어도 되나요? 협동 플레이는 안 되나 보네요. 월드보스 인벤전의 오늘 보스는요, 오딘이네요. 토르의 아빠 오딘이네요. 오늘은 얘도 만들었겠다. 닥터 스트렌지에 나오는 애들 영웅들로 갑시다. 한 명 더 갖고 있을 텐데 내가 어디 있을까? 아니, 악당 말고 착한 놈 여기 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해야죠. 이거 가지고 오, 다시 한번 해줄게요. <clears throat> 됐습니다. 로덴 대인중으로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쉽다. 6진급이 있었어야지 딱 깔끔하게 6진급까지 만드는 건데, 그쵸 여러분들? 아, 아쉬워 아쉬워. 아쉽지만 그래도 5성으로 있는 게 어디예요? 8, 4, 3, 2, 1, go go go! 뭐야, 거의 다 닥터 스트레인지야. 닥터 스트레인지! 다같이 가자! 모두 다 닥터 스트레인지로! 너도 써준다 내가 특별히.
그렇지. 그 다음에 스승도 써주고, 스승도. 역시 오딘이야. 너무 센데? 저 빨리 안 달아. 빨리빨리 때려버려! 계속계속 때려버려! 역시 스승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5성으로 만들기 잘했어요. 왜냐면 좋잖아요. 계속해서 때려주고! 가보니 닥터 스트레인지! 못 움직이게 해주니까 때려주는 게 좋아요. 스승이 더욱더 뽐내게! 마지막은 스승으로 간다. 승리! 과연? 과연? 아, 최고의 플레이어는 못됐네요. 아쉽게도. 그러면 타일라인 배틀 해볼게요. 이번 타일라인 배틀은 닥터 스트레인지 넣고 그 다음에 스승 넣고 엔션트 원을 넣고 말고 어디 갔노? 여기 있다. 윙을 넣고 시작해볼게요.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패배가 있을 것인가? 승패, 승패가 있을 것인가? 패승, 패승이 있을 것인가? 조용히 플레이해볼게요, 이번에. 오, 갑자기 뭐야? 잠시만요. 오, 잠시만. 뭐죠? 저 아무것도, 진짜 진심 아무것도 안 만졌는데 갑자기 튕겼네요. 그날 패배까지 됐어요. 원래 이길 수 있는 판이었는데 패배가 됐어. 튕기면서. 아, 이 lag! 아, lag 오바예요, lag. 이런 lag 같은 걸 왜 만드는 거야? 좀 없애줘야지, 이런 렉은. 조용히 플레이해볼게요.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과 꼭 꺼주시고 건재미난 리뷰 이번 방송으로 만나뵈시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